집에서 사용하던 1월 온수매트가 물이 순환이 한쪽이 안 돼서 한번 열어봤었는데요. 한쪽이 깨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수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먼저 이쪽에 물을 빼주시면 되거든요. 열어가지고 물을 전부 다 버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닥 아래면 쪽을 보시면, 잠깐만요. 이렇게 나사 구멍이 네 군데가 있는데요. 여기에 긴 드라이버로 여시면 됩니다. 네, 아래쪽에 나사를 여셨으면 이쪽에 이거를 빼시면 됩니다. 그냥 잡아 빼시면 돼요. 이것도 열어갖고 분리하시고, 자, 분리를 하시면 분리를 미리 해놔서요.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빼시면 이쪽에 이런 실링이 있으니까 이거는 반드시 나중에 이쪽에 다시 결합을 해야 되거든요. 잘 놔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나사를 푸셔야 돼요. 자, 이쪽에 있는 까만 나사, 여기만 좀 다르죠? 이걸 잘 보시고 나중에 다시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 나사를 다 빼냈습니다. 빼내시고 난 다음에 이쪽에 있는 이거 센서 케이블을 분리하시면 됩니다. 분리하시고 이걸 잡아 빼면 이렇게 빠지게 되죠. 자, 지금 사용하는 것 같은 경우는 이쪽에가 이렇게 한쪽이 안 됐었는데 여기 보면 금이가 있습니다. 금이. 얘가 이제 펌핑 작용을 하면서 이 안에 열이 차면 밀어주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여기가 크랙이 가면서 이쪽으로 물이 다 새버리면서 물이 순환이 안 되는 겁니다. 여기를 수리를 해주면 물이 순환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조금 힘들지만 어렵게 분리를 해냈습니다. 요 나사를 풀면 아마 요 구조물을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분리해냈습니다. 분리해냈는데 이게 완전히 깨져버렸어요. 이렇게 보면 완전히 깨져버렸네요. 아마 수명이 다 돼서 그런지 이리 먹어서 그런지 하여튼 분해가 돼버렸거든요. 이렇게 벌어져 버려요. 이러니까 펌핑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신품이 있으면 교체를 하면 좋은데 일단 없으니까 이거를 한번 고쳐 봐야겠네요. 네, 일단 뜯었는데요. 심각합니다. <laughs> 완전히 분해가 되어 버렸어요. 이게 아마 오래돼서 열에 의해서 크랙이 나지 않았나 싶거든요. 크게 충격 준 것도 보고. 일단 이렇게 붙인 다음에 여기를 순간접착제로 붙인 다음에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충 수리를 해놨습니다. 저 순간접착제로 여기저기 뿌려가지고 대충 수리를 해놨는데, 이제 강도가 좀 버텨주지 못할 것 같으니까 다이소에서 파는 이 미라클 픽스로 좀 더 보강을 해주겠습니다. 네, 일단 어느 정도 자, 미라클 픽스로 이렇게 수리를 해놨습니다. 약간 모양은 투박하지만 이 고무 실링 부분만 주의해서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치 안 설치는 일단 해봐야 할 것 같고요. 네, 이 부품을 구하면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일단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이제 순간접착제로만 하면 순간접착제가 이게 물에 약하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다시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다가 그 미라클 픽스로 한 번 더 바른 거예요. 금속용 다이소 가시면 있어요. 이거 사용법은 이거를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조물조물 하시면 진흙처럼 생기거든요. 그거를 여기다 이렇게 바르시면 됩니다. 경화 시간이 있는데 한 사용 방법을 보면 완전 경화까지는 25시간, 1시간 정도면 경화가 된다고 하네요. 이제 완전 경화는 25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아, 그러네요. <laughs> 일단 뭐 수리를 했습니다. 다시 조립해 보겠습니다. 일단 수리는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겠고요.
일단 뚜껑 커버를 다 닫았고요. 마지막으로 뚜껑 실링을 이렇게 넣으시고, 이 센서, 수위 감지 센서 연결 확인하시고, 자, 이렇게 혹시나 케이블이 빠져있는지 확인도 잘 한번 해 주십시오. 자, 다 이상이 없죠? 그러면 뚜껑 닫으시면 됩니다. 이제.